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아까 전투를 많이 해가지고 퀘스트도 깨졌고 크라운드 상자도 해줬고 상자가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영어 상자가 있는데 제가 딱 2413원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에 이벤트에 이게 있거든요. 제가 이거 한 판만 플레이해보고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투 상대 찾는 중. 일단은 골렘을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그리고 간부를 좀 보낼게요. 짜자작. 망했네요. 쟨 또 뭘까요? 아, 인베르노가 아니라 그냥 베이비 드래곤. 전 집중을 하면 말이 없어지는 거 알죠? 제가 전에 유튜브를 찍었기 때문에 알 겁니다, 아마. 아, 잘못 보냈고요. 그리고 이거 제가 터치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게 터치 표시가 보이네요, 이게. 저한테 좀 안 좋은데. 크흠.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벤트라서 아레나 10이기 때문에 새로운 카드들이 좀 많은데 안 써본 카드들이 많아서 잘 모르겠지만 제가 간부를 좀 좋아합니다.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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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네, 간부 죽었고요. 망했죠? 나이트를 여기다 보낼게요, 저는. 베이비 드래곤도. 여기 언제 있었대?
이거 그냥 깨꼬닥 하겠는데요. 아, 이거 제가 졌네. 이거 하나만 하면 되는데. 저거 87! 아, 파이어볼이었기 때문에 졌고요. 이거 이기진 못했지만 한 판 했으니까 이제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퀘스트부터 유니플레이 보상받고, 유니플레이 보상받고, 크라운 상자. 여기에는 전설이 안 나올 수도. 오호. 어? 영혼 나왔습니다. 제가 없는 거예요. 오. 여기에 자, 이것도 아까 그 거대 해골 나왔으면, 어? 더더더더. 오늘은 운이 좀 좋은 날이네요. 안 나왔던 게 계속 나와요. 여기에 퀘스트, 아, 이거 상자 있군요. 제일 구린 거. 구린 거에도 좋은 게, 좋은 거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딴따라단딴딴. 얘 무슨 능력인지 볼게요. 갑옷을 입고 강력한 대다 날아다니니까 지까지 합니다. 약점이 뭐냐고요? 컵케이크랍니다. 이제 거대 얘. 해골이 커지면 포탄도 커집니다. 자이언트 해골은 포탄을 들고 다니면 해골이 파괴되면 포탄도 터집니다. 오, 좋은데요? 여기 또 이렇게 있는 거 아까 보셨죠? 실버 상자, Fireball, Fire. 일단 이렇게 했고, 자, 전설 합니다. 짜! 아까운 돈. 어? 따라다. 해골 근데 저한테는 필요 있긴 하죠. 해골 미연선 필요 없는데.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얘도 한번 볼까요? 구름의 결로상의 모든 것에 피해를 주다가 통이 쪼개지면서 바바리안이 튀어나옵니다. 대체 어떻게 들어간 걸까요? 되게 뚱뚱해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laughs> 아까 나왔던 게 뭐였죠? 아, 해골군대하고 그거였죠? 해골비행선. 해골비행선이 어딨지? 해골비행선아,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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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해골비행선 어딨죠? 저 있었는데. 응? 아, 여기 있구나. 업그레이드는 안 하고 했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전도 한 번만 하고 재미없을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은 상자깡으로 클래시로얄을 한 거라서 전투는 일단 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